네, 이번에는 지식산업센터의 지하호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하호실, 실입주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사용해야 될 면적, 바닥 하중, 층고 이런 걸 확인하고 어느 정도면 내가 들어갈 수 있겠다, 살 수 있겠다, 이런 게 이제 판단이 되셔 선택을 하실 텐데요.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많이 되실 겁니다. 부동산 이제 투자, 지식산업센터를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건 소액이죠. 내 돈 덜 들어가게 투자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공실의 위험이 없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수익률이 높아야 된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가성비라는 거 생각해 보면은 낮은 금액으로 이제 가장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거, 어떻게 보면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이 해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하호실은 일단 지하이기 때문에 어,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지하를 찾는 업체들이 있어요. 어떤 업체들이냐? 당연히 뭐 이제 그 공장을 가동하는 데 있어서 제조업이죠. 가동하는 데 있어서 이제 무거운 기계들이죠. 하중을 높여야 된다. 뭐 소음이 발생할 수 있다. 혹은 큰 소음은 이제 아예 입주가 안 되겠죠. 이제 층고가 좀 높아야 된다. 뭐 차량 진입이 용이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찾는 사람들, 아니면 이제 창고 용도로 찾는 분들이 많은 그런 이제 지역 같은 경우는 창고가 많이 필요한 곳은 당연히 하면 공실의 위험 없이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을 볼 때 어떤 걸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은 뭐 이런 형태로 생겼습니다. 차량이 진입해서 공장, 창고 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여기는 이제 공장으로 주차장 하면 차 대고 바로 뒤, 뒤로 갈 수 있는 거. 여기 같은 경우는 주차 대고 이쪽으로 이제 공장이 있겠죠. 공장으로 연결되는 이런 형태가 이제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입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지하죠. 이제 햇빛은 일단 안 듭니다. 하지만 이제 층고가 높게 돼 있어서 이렇게 습하거나 뭐 답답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개방감이 오히려 조금 더 높을 수는 있겠죠. 지하호실은 보면은 공장, 지식산업센터로 이제 용도로 되어 있는 공장이 있고요. 창고, 이제 지원시설로 들어가는 창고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납니다. 지식산업센터가 지하가 공장으로 되어 있는 곳이 있고 이제 창고로 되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차이는 뭐냐면 지식산업센터로 되어 있는 곳은 공장 등록이 가능합니다. 공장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창고, 지원시설로 되어 있는 거는 공장 등록이 아닌 사업자 등록 문제가 되는데, 사업자 등록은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내가 창고 용도로만 쓸 거다. 사업자 등록 내지 않고 사용해도 되는 거고요. 난 여기 창고지만 내가 영업용으로 사용을 하겠다. 그럼 사업자 등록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식산업센터와 이제 지원시설은 이제 분양받을 때 이제 혹은 나중에라도 대출 비율에 있어서 차이가 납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최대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다면은 지원시설은 이제 육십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죠. 여기서 이제 차이가 나겠습니다.
사업자 등록이 가능하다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지식산업센터는 뭐 사업자 등록, 공장 등록이 가능하고, 창고는 사업자 등록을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고. 저렴한 가격, 당연히 이제 지상층보다는 확연히 낮은 가격에 이제 분양을 합니다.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임대만 잘 나가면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식산업센터의 지하, 지식산업센터의 지하호실을 보면은 드라이브인층, 이제 차량이 진입하는 거죠. 그리고 높은 층고, 층고가 높게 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그리고 높은 하중, 지식산업센터 이제 지하층과 이제 지상 일 층은 굉장히 하중을 높이 가져갑니다. 큰 이제 기계들, 장비들이 이제 들어와서 운용할 수 있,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작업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층고와 높은 하중을 적용을 해서 건축을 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게 이제 특징이죠. 보통 이제 공장은 제 지하에 들어와서 이제 돌리는 공장, 제조업 같은 경우는 이제 큰 장비, 그리고 필요하다면 본인들이 알아서 이제 인테리어를 할 겁니다. 자기들의 이제 업종에 맞게 쓰기 편하게. 그리고 공, 이제 공장이 아닌 창고 같은 경우는 뭐 나도 인테리어가 필요 없죠. 그냥 물건만 쌓아두는 적재하기 좋은 거니까. 그러니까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은 크게 인테리어 부분을 신경 안 쓰셔도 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어떤 호실이 좋은 호실이냐? 당연히 차량 진출입이 용이한 곳이 좋겠죠. 이제 드라이브인층으로 차량이 내려왔을 때 크게 멀리 돌지 않고 쓸 수 있는 곳, 이제 혹은 화물 엘리베이터가 인접한 곳, 이제 일 층에 대형 화물차들이 이제 일 층 하역장으로 오겠죠. 그리고 이제 화물 엘리베이터가 있을 텐데, 그 밑에서 이제 대형 화물차에 실을 정도의 규모가 되는 이제 화물이라면 화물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기 편한 곳에 호실을 잡아두는 게 용이할 겁니다. 그래야 바로 이제 화물 엘리베이터를 쓰겠죠. 지식산업센터의 화물 엘리베이터를 보면은 그렇게 쓰는 업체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요즘 지식산업센터를 보면은. 왜냐하면 이제 제조업만 있는 게 아니라 제조업, 이제 제조업도 들어가지만 제조업이 가장 많겠지만 이제 뭐 지식기반 산업, 뭐 정보통신업들이 많이 들어오고, 제조기업이라 할지라도 이제 드라이브인 층에서 door to door, 이제 차량이 아예 안으로 들어가면은 그 안에 호실 내에서 다 상하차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화물 엘리베이터까지 사용하는 대형 이제 화물을 쓰는 경우 기업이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너무 무리가 된다 싶은 큰 곳들은 아예 지식산업센터 입주를 못하죠. 단독 공장으로 가야 되는 거고, 지식산업센터에 입주할 정도가 된다, 화물 엘리베이터 써야 된다, 이런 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화물 엘리베이터 인접한 호실을 하는 게 그 업종엔 좋겠죠. 그래서 지식산업센터 지하 호실은 차량 진입이 용이하고 화물 엘리베이터가 인접해 있는 호실이 좋은 호실이 되겠습니다.
자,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인기가 적습니다. 나는 이제 싼 맛에 분양을 받아서 임대를 잘 받고 있었는데, 물론 이 수익률이 높다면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수익률이 잘 나온다 그러면 이제 뭐 팔리는데 문제가 없겠죠. 어, 당연히 이제 다음에 내가 되팔려고 할 때 사는 사람 입장에서는 뭘 보냐, 이게 수익률이 높으면 어, 그럼 내가 이 정도 투자해서 이 정도 수익률이네, 뭐 그럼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결정을 하겠죠. 사, 살 텐데, 이제 만약에 수익률이 그렇게 고만고만하다, 그렇게 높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한다면 내가 되팔려고 할 때 다음 사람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하호실은 그렇게 선호하는 사람이 많진 않아요. 뭐 정말 소액으로 난 이 정도 금액만 가지고 투자를 하련다 생각을 하면 모를까, 그렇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지식산업센터에 대해서 알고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지상층을 선호하죠. 지상층 중에서도 좀 저렴한 곳을 찾는다 그러면 제조형 중에서는 이제 위층으로 가는 거고, 업무형 중에서는 저층을 찾는 거고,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합니다. 지하호실을 투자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지하호실을 이제 투자 경험이 있어서 아시는 분들은 아예 지하를 찾겠죠. 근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지하를 이제 찾아서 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다는 게 단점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인기가 적다는 거는 내가 되팔려고 할 때 빠르게 이제 진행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환금성이 낮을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채광, 통풍, 환기가 취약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단점 중 인기가 적은 이유 중에 하나겠죠. 채광이나 통풍, 환기가 안 좋다는 거. 당연히 지하기 때문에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습니다. 요즘은 아예 그 건물 설계할 때 중정형으로 지어서 뭐 지하에도 일부에 뭐 해가 들게 하고 뭐 환기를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하는 곳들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지하라는 것 자체가 사람들의 인식이 좀 막혀 있고 답답하고 해가 안 들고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 채광, 통풍, 환기에 취약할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무조건 나쁘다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다만 이제 보셔야 될 거는 어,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 가격이 저렴한 건 분명합니다. 가격이 저렴한 건 분명한데 입주할 만한 기업이 있는지, 음, 당연히 중요한 부분이죠. 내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공실의 위험이 없는지가 중요합니다. 일단 입주만 하면은 기업이기 때문에 오래 가요. 장기 계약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기업이기 때문에 계약만 하면은 월세를 연체할 확률도 낮습니다. 안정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가 있어요. 뭐 수익률이야 이제 그 다음 문제고, 일단 들어와야겠죠. 들어오는 게 문제인데, 감안을 해서 어느 정도 보면은 아, 제조업이 많다. 그리고 제조업 비중이 높은지는 보면 알겠죠. 주변 몇 바퀴만 돌아봐도 이 지역 내에. 그리고 아니면 주변에 지식산업센터가 있다 한다면 지식산업센터 가보세요. 가면 일 층에 인포메이션이라고 커다랗게 걸려 있습니다. 입주 기업들이. 그럼 그 사진 찍어다가 검색을 해보면 되겠죠. 어떤 어떤 뭐 제조업인지 뭔지 뭐 하는 데인지 입주 기업들이 나타날 겁니다. 그걸 보시면 아, 여기는 제조가 많구나. 아, 여기는 뭐 업무를 찾는 곳들이 많구나. 여기는 뭐 주로 뭐 이런 지식 기반 산업이구나. 뭐 아이티 업종이 많구나. 정보통신업이 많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주변, 그 도시를 이제 중심으로 해서 지식산업센터가 있는 그 지역을 한번 보시고 제조업 비중이 높다면 지하호실이 오히려 더 메리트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저렴하게 사서 임대료 똑같이 받으면 당연히 수익률은 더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공실의 위험이 없는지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판단하시고 그리고 나서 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지식산업센터 지하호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